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에픽에서 팔월 십이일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어드벤처 게임인 A Plague Tale: Innocenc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픽 계정으로 로그인한 다음 게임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을 클릭해서 무료로 게임을 받겠습니다. 결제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주문하기 버튼인 Place Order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 전달됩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되어져서 해당 게임을 보유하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으로 이동하면 무료 결제한 영수증이 도착해 있습니다.
Mummy is dead, Hugo. You'll never see her again.
Be sure to stay in the light.
Hugo, no!
Kill the sister! Take the boy alive!
You can't keep running forever.
Go away!
There's nowhere for you to go out there.
You are a monster!
A monster?
You have yet to see just how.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